연령인 육십오 세 이상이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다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노인 연령에 대한 법적 기준을 좀 바꿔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주장이 계속 제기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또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심각한 수준이어서 이 노인의 기준을 바꾸려면 정년 연장이라든가 연금 개혁 같은 여러 문제를 함께 논의해야만 할 겁니다. 자, 초고령화 시대 노인 연령에 대한 법적 기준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오늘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이화여대 사회복지학과 정순둘 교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몇 살부터 노인이 되느냐가 이 기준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생활의 많은 부분과 맞닿아 있기 때문인데 현재 우리나라 그 노인복지법상 그 노인 연령 기준이 육십오 세죠.
아, 네.
네.
아, 실제로 사실 법에 노인은 육십오 세 이상이다 이렇게 딱 규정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각각의 영역에서 육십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노인복지법에서 노인 학대 관련 범죄 뭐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보호자에 의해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 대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육십오 세라는 말이 나오기도 하고요.
네. 네. 아. 네.
또 이제 장기요양보험법에서도 이제 노인 등이라고 할 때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이런 식으로 규정이 되어 있지 그 청년 기본법에서처럼 청년의 나이란 뭐 어디부터 어디까지다 이렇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아. 네. 네. 어. 아, 그렇군요.
네.
어쨌거나 그 육십오 세가 갖는 의미가 굉장히 클 것 같아요. 네, 육십오 세가 되면 이전과 달라지는 게 어떤 것들이 있죠, 교수님?
아무래도 이제 육십오 세가 돼서 이제 노인이 된다 그러면 가장 먼저 이제 옆에서 육십오 세 되신 교수님들을 보면 아, 지하철을 공짜로 탈 수 있게 됐어.
네. 네.
<laughs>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시죠.
네. <laughs> 네, 네.
예, 생활 속에서 우리가 받게 되는 어떤 복지의 혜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연령을 기준으로 해서 하다 보니까 예, 가장 이 대도시에 사시는 분들의 대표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지하철을 이제 무료로 타신다든가 또는 이제 공원이라든가 철도를 이용할 때 이제 할인을 받는 것, 또 더 중요한 것은 이제 기초연금의 수급 연령 기준도 이제 육십오 세가 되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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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현재 국민연금은 육십삼 세가 되어 있기는 하지만 오 년씩 한 살씩 이제 올라가는 걸로 되어 있어서 이천삼십삼 년이면 이제 육십오 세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육십오 세. 음, 네.
그래서 육십오 세의 의미는 예, 우리가 무엇인가 혜택을 받는 생활 속에서 그런 기준 연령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요즘에 육십오 세 되신 분들 보면은 굉장히 그 이전에 생각했던 거와 다르게 활기차고 젊어 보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육십오 세인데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부르면 굉장히 <laughs> 언짢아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지하철에서 젊은이들이 자리 양보해 주는 거 싫다 이러시는 분들도 뵀어요.
싫어하시죠? <laughs>
그래서 뭐 젊은 오빠, 젊은 언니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도 하시는데 아, 그런데 이제 무엇보다 초고령 사회 진입으로 우리가 이제 너무 그 속도가 빠르게 가다 보니까 조금씩이라도 좀 노인 연령 기준을 좀 늦춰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올려야 한다는 게 아닌가 이런 주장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노인 연령 기준을 올려야 한다라는 이제 측면에서 좀 살펴보면 저도 이제 그것과 관련된 글을 쓰기도 했는데요.
네, 네.
가장 먼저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는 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노인들의 태도인 것 같아요. 나는 더 이상 노인이 아니야. 왜 나를 노인으로 부르느냐.
음.
그래서 이제 칠십 세 이상이라고 좀 불러주면 안 돼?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라고 노인 실태조사를 우리나라 노인 대상으로 이제 삼 년마다 한 번씩 하는데요.
네.
이미 노인 연령은 칠십 세 이상이다. 이런 응답들이 많았고요.
네.
서울시에서도 칠십이 점 육 세 이런 식으로 해서 육십오 세를 노인으로 생각하지 않겠다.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컸습니다. 그래서 노인들 스스로가 내 노인의 연령은 육십오 세가 아니라 칠십 세 이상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고요.
네.
또 두 번째로 좀 살펴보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신체 기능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거예요.
네, 네.
더 이상 노인처럼 보이지 않고 또 활동하실 수 있는 활동의 어떤 능력들도 기능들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실제로 그러면 장기요양이 대상, 장기요양 서비스의 대상이 되는 노인들은 좀 어떨까 연령을 좀 살펴보니까요.
음.
육십오 세 이상은 거의 독립적으로 생활을 하시더라고요.
네.
거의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요.
네.
그런데 이제 칠십 세 이상이 되시면서 장기요양 판정을 받는 어르신들이 두 배 이상이 됩니다.
아, 갑자기.
네네. 그런 걸 보면 아, 이게 육십오 세보다는 칠십 세가 더 맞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게 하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 사회에서 이제 생산 가능 일, 인구가 줄어든다는 거죠.
음, 네.
보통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가 이제 생산 가능 인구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제 저출산 때문에 이 인구가 줄게 되니까 좀 노인 연령을 높여서라도 이제 더 많은 인구들이 생산 연령 인구에 참여하게 하자. 그럼 육십사 세가 아니라 한 육십구 세까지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이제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 복지 지출도 줄일 수 있고 국가의 재정적인 부담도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국가가 받게 되는 어떤 재정적인 실익 이런 것도 있다는 거죠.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노인 연령을 좀 올리자.
아.
예, 이런 근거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보통 생산 연령 인구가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이하잖아요. 근데 생산 인구 대비 노인 인구 비율이 이제 노인 부양률일 텐데 이게 우리 오이시디 평균을 초과하고 있고 앞으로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지금 전망되고 있는데 어, 노인 연령이 상향이 되면 정책 대상이 좀 줄어드니까 그만큼 같은 예산으로 더 좀 두터운 복지, 두꺼운 복지를 할 수도 있어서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는 이제 충분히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긴 해요.
네네네. 네네. 증가하죠. 계속. 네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예예. 네네. 공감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나이로 올려야 될 것인가에 대한 그 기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케이디아이 이런 데서는 뭐 기대여명이 십오 년 되는 시점을 잡아야 된다.
네네.
뭐 이십 년이 되는 시점을 잡아야 된다.
네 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건 어떻게 보세요, 교수님?
한마디로 사실은 정답이 딱 있다고 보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고요. 노인 연령을 갑자기 이제 오 세로 상향시킨다.
아이고, 네.
그랬을 때 갖게 되는 충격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음, 네.
그런 면에서 이제 케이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점진적인 노인 연령의 상향이 필요하다고 보는 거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도 앞서 말씀드렸지만 현재 이제 육십삼 세가 수급 연령이 되지만 이제 오 년 단위로 일 세씩 올리게 되거든요.
네. 네, 네.
그것도 이제 충격을 완화하기 위한 부분이잖아요. 재정이 갖게 되는.
네.
그렇게 보면은 어 급격하게 노인 연령을 오 세로 뛰게 하는 것보다는 점진적으로 한 세씩 올려가면서 이제 그 충격 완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봐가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요. 갑자기 상향 조정하는 거는 해당 연령대 분들의 어떤 반발 또 저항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나는 좋아 하지만 아, 나는 괜찮아 노인이라고 부르지 마 하지만서도 또 한편에서는 그런 복지 혜택을 받고 계시는 거를 또 누리고 계신데 그걸 당장 못하게 된다면은 굉장히 저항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예. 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예. 근데 사실 이제 법적인 정년이라는 게 있지만 그 정년 훨씬 전에 이제 일자리에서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대다수가 거의 오십 대쯤에 이제 정, 은퇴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예. 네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국민연금 받을 수 있는 육십오 세를 정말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데 어, 노인 기준을 올리면 어떻게 살 거냐 이런 이제 문제가 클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어 우리가 우리나라 노인들의 그 빈곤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계속 되어지고 있고요. 이게 이제 예 전체 인구에서 이제 노인의 빈곤율을 이야기할 때 이제 그렇게 높은 비율이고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이제 계속 일 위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노인 전체 인구에서 네. 네. 네.
그랬을 때 이제 노인 연령을 높이면 아무래도 이제 빈곤의 문제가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들 사이에서 소득 단절의 시간들이 좀 높아질 거고 말씀하신 대로 이 연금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시간들이 이제 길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그러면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키울 수 있는 예 그런 문제가 이제 다가오기 때문에 어 문제로 지적이 되는데 실제로 그러면 우리나라 노인들이 얼마나 저금을 해놓고 미래를 위한 준비를 했냐 보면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 네네.
네. 그렇죠. 네. 요즘 젊은이들은 국민연금 이제 직장 들어가면서 가입해서 어느 정도 미래를 위한 대비가 되는데 지금 노인이신 분들은 과거에 그런 제도가 없었던 분들도 많고요.
맞습니다. 네.
또 전부 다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하다 보니까 당신들의 노후를 위해서 준비 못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네네. 노후 준비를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인제 이것과 연결돼서 우리가 보는 게 그 노인 자살 부분인데요. 실제로 노인 자살의 많은 이유가 경제적인 문제라고 하는 거죠.
음. 네.
보통 이제 미국 같은 경우를 보니까 이제 심리 정서적인 부분이 굉장히 컸어요.
네.
외로움이라든가 혼자 살기 때문에 이제 내가 더 이상 못 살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거에 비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그런 심리정서적인 문제도 있지만 이 경제적인 부분이 굉장히 크게 기여하는 것으로 나타나거든요.
아. 어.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노인 연령을 상향했을 때 이것이 갖게 되는 예, 그런 부정적인 측면을 어, 봐서 또 반대하는 예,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네. 어, 노인, 그러니까 빈곤 노인의 연간 가처분 소득이 평균 팔백사만 원이고 한 달에 육십칠만 원꼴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 정도로는 생활하기가 많이 힘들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래서 노인이 되면 실제로 필요한 돈이 얼마 정도 되느냐 뭐 이런 것들을 계산을 했고 실제로 지금 최저소득 뭐 최저 생계에 필요한 돈을 따져봐도 일 인 가구가 백만 원 이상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렇게 봤을 때 지금 받게 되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만 가지고도 사실은 생활이 쉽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노인 연령 상향에 대해서 이제 무조건적으로 그냥 기분이 좋아서 심리적으로 나를 노인으로 부르지 않기 때문에 이제 연령을 상향해야 된다. 이것은 경계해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보-, 봐야겠죠.
네. 노인은 전체 대도시보다는 농어촌 거주가 더 많지 않으실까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진 않나요?
예, 대도시에 거주하는 경우가 이제 아무래도 수도권의 그런 쏠림 현상도 이제 마찬가지라고 봐야 되겠고요.
네. 네.
단지 이제 어, 농어촌에서는 그 고령 노인, 초령 노인들의 숫자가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예.
그 노인 연령이 높고 지역 규모가 작을수록 노인 빈곤율이 높아졌, 높아진다 이런 경향을 보인다는 게 있어서 제가 한번 좀 여쭤봤던 거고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노인 빈곤, 빈곤 노인의 특성은 어떻게 좀, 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까요, 교수님?
네네.
예를 들어서 빈곤 노인 중에서 남성이 여성보다 더 많은지 적은지, 여성 빈곤율이
네. 빈곤 노인은 여성 노인의 빈곤이 훨씬 높고요.
아, 네.
아무래도 그 국민연금을 수급할 수 있는 그 인구만 따져도 여성 노인들은 과거에는 일을 안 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빈곤, 노인 빈곤의 문제는 여성 빈곤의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예, 여성 빈곤의 문제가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연령이 더 높을수록 빈곤해요. 그래서 이제 육십오 세부터 우리가 칠십사 세 노인을 우리는 좀 이제 전기 노인이다, 예, 이렇게 부르는데 전기 노인에 비해서 칠십오 세 이상의 후기 노인의 빈곤율이 또 훨씬 심각합니다.
전기 노인, 네. 네. 어.
그것도 역시 칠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은 연금이 성숙되지 않은 예, 그런 원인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겠죠.
네. 어, 요즘이야 뭐 국민연금 같은 것도 이제 추후 납부제도 이런 거 활용해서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전엔 그게 안 되니까 여성들의 경우 일자리, 이, 이, 그러니까 사회에서 이제 경제적인 활동을 많이 안 해서 훨씬 더 여성의 그 노인 빈곤율이 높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하지 않았었죠. 예. 맞습니다.
네.
네.
그 이제 그래서 이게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노인 연령을 상향을 시키면 그 정년 연장도 같이 진행돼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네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교수님?
예예. 네. 결국 인제 사실 이상적인 것은 은퇴하고 나서 바로 연금을 받는 거잖아요.
아, 너무 좋죠.
예. 그게 인제 일치돼야 되는 거고 이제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시스템으로 가기 위해서 사실은 정년에 대한 것도 철폐하고 이제 정년이 되면 정년 나이를 철폐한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정년이 되면 바로 연금을 받는 시스템이 되는데 우리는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
아, 정년이 되면 바로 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네네. 거기서는 이제 그래서 그 정년 그 은퇴 나이를 철폐했거든요.
네.
정년 연령이라고 하는 것을 이미 예 철폐를 영국과 미국은 했습니다.
그럼 대략 어느 정도의 정, 저기 일자리를 그러니까 은퇴를 하나요? 미국이나 영국은요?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충분히 인제 연금이 돼서 어 은퇴해도 생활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면 이제 은퇴를 하기 때문에 꼭 어떤 연령에 은퇴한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거고요.
아. 그럼 연금 수급 개시 연령은 몇 살인데요?
수급 개시 연령도 이제 그 직책 직장이나 이런 부분에 따라 다르고 사실 소셜 시큐리티를 받는 부분에 따라서 이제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 네.
대략은 이제 육십오 세가 이제 기준이 된다고 우리가 볼 수는 있는데요.
음, 어쨌든 연, 은퇴하고 연금 수급하는 그 시차가 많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그게 네네. 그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보는 거고 이제 그렇게 가야지 된다. 정년 연령도 그렇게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우리는 거기에 인제 공백이 생긴다는 거잖아요.
네. 네. 음, 네.
은퇴를 하고 연금을 받을 때까지 몇 년을 이제 기다려야 되는 공백의 문제가 이제 가당 가장 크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러면 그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는 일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일을 해야지 돈을 벌 수 있고 그 공백을 메꿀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정년의 연령이 있는 거죠.
네.
거기다가 그 연령을 지킬 수도 없고 더 일찍 오십 대에 이제 은퇴를 하게 되니까 그 이후에 연금을 받을 때까지 사실은 네.
네. 소득 크레바스가 너무 깊어요.
그것 때문에 계속 뭐 이 년 일하고 또 일 년 일한다든가 이렇게 단기적인 노동에 참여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크고. 네.
그래서 실제로 노인 그 연령을 상향시키기 위해서는 국민연금에 대한 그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연령과 또 일을 할 수 있는 정년에 대한 제도 이것이 같이 고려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네. 네.
예. 그래서 두 가지를 동시에 고려해서 그러면 문제가 되지 않게 그러니까 개인으로도 그렇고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충격이 되지 않도록 하는 방안이 무엇일까?
음.
인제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처럼 은퇴 나이를 법령으로 정해두지 않은 국가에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연금 수령 나이를 은퇴 시기로 받아들이니까 소득 크레바스가 없이 쭉 이어갈 수 있는 건데 우리는 지금 이제 차이가 좀 꽤 있어요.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 이걸 어떻게 간극을 줄일 수 있는가가 중요한데 정년을 연장한다는 게 또 사실 말처럼 쉬운 게 아닌 게 기업들로서도 이제 부담이 크지 않을까요?
아 그럼요.
그 부분도 좀 짚어주신다면은요.
네네네네. 네네. 아무래도 인제 정년 연령이라든가 정년에 대한 그 철폐 뭐 정년 제도에 대한 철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 거기에서 혜택을 볼 수 있는 그 집단은 굉장히 제한적이라고 하는 거고요.
네. 음.
한 보통 이제 일하는 사람들이 이십 퍼센트 정도만 정년 철폐를 했을 때 이익을 보게 된다라고 이제 통계에서 나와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어, 이 정년 철폐 자체가 무조건 그 어떤 솔루션이 되기는 어렵다는 거고요. 또 말씀하신 것처럼 기업에서의 부담도 굉장히 큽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다른 방향으로 할 수 있지 않겠느냐.
네.
거기서 나오는 게 이제 계속고용제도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은퇴를 한번 하고 다시 계속 자기가 일하던 곳에서 일을 하는데 재계약을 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급여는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하던 일을 계속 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근로자의 입장에서도 이 그 일에 대한 어떤 부담이 좀 줄어들 수 있는 거고 또 고용주의 입장에서도 급여에서 조금 더 이렇게 그 많이 주던 급여에서 조금 그 부담이 줄어들 수 있는 예 그런 그 좋은 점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임금 체계를 업무와 생산성에 따라서 인제 급여를 좀 달리하는 직무급제 같은 거로 바뀌면 어 좀 더 기업의 부담도 덜고 그다음 경험과 이런 걸 잘 살려서 일을 할 수 있는 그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걸 텐데 글쎄요.
네, 네. 네, 네, 네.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얼마 전에 그 서울시의회에서 고령층 근로자에게 최저임금보다 좀 낮은 임금을 적용하는 것이 어떤가 이런 건의안이 나왔었잖아요.
음, 네, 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인제 고령층 노동자를 최저임금 적용 대상에서 제외하고 차등 임금을 받도록 하는 게 오히려 어 고령층의 예 고령층이 일자리를 얻는 것이 더 용이해진다 이런 차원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반발을 많이 샀던 거죠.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거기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것은 어쨌든 지금 그 고령 근로자를 고용할 경우 갖게 되는 어떤 부담 때문에 오히려 고용률이 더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예예예.
음 네. 차라리 안 하자 쪽으로 갈까 봐. 네.
그래서 이제 좀 낮추더라도 갈 수 있도록 하면 어떠냐. 그래서 거기서 생각하는 논리도 어느 정도 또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잘못하면 어쨌든 연령으로 인한 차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제 반발이 있지 않았을까 싶고요.
음. 네.
특히 이제 연령만으로 고려했을 때 꼭 육십오 세 이상의 그 연령의 사람들은 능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라든가 기술이라든가 이런 그 직무에 관련된 그런 능력들을 가지고 평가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보다 앞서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된 나라 하면 일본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일본 같은 경우는 그 노인 연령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고 있나요?
네. 일본도 이제 그 일과 관련돼서 굉장히 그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미국과 영국처럼 사실 정년 연령을 철폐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정년 연령은 육십 세로 그대로 있고요.
아.
다만 육십오 세까지 계속 고용을 좀 보장해 주면 어떠냐.
그 정년에 대한 연장이죠. 예, 이것을 좀 그 기업들이 시행해 줬으면 좋겠다.
네.
이런 권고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좀 이제 앞으로는 칠십 세까지도 일을 할 수 있는 제도를 좀 마련해야 되겠다.
네.
이런 방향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전 아베 정권에서는 ageless society 이렇게 얘기해서 연령을 고려하지 않는 사회가 되게 중요하다.
네. 네.
이런 기조를 갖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강제를 하고 있지는 않은데 이것을 근로자나 기업들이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요. 좀, 좀 예민한 문제인데 그 이제 그 시청역 역주행 사고를 낸 운전자분이 이제 약간 고령이시잖아요. 육십팔 세이신 거로 알려져 있어요.
네, 네. 네, 네.
아직 뭐 원인이 밝혀지지 않아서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성급하지만 뭐 사고 직후 이제 육십오 세 이상 <laughs> 노령층 사고 비율이 점점 늘고 있다 이런 점이 계속 언급되면서 고령 운전자 운전 자격 논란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교수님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저도 이 부분 때문에 상당히 질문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네. <laughs> 네.
실제로 우리가 이제 보도할 때 항상 운전자의 연령이 육십팔 세였다.
네.
그래서 고령 운전자의 문제가 이렇다. 이렇게 보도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령에 굉장히 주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과거에도 연령이 좀 너무 높으면 운전면허증을 반납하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고령 운전자 같은 경우에는 적성검사나 이런 그 시기들을 좀 더 단축하자 이런 논의들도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연령, 그게 역연령이라고 하는데 그냥 우리가 어 뭐 매년 지나갈 때마다 한 살씩 먹는 그 역연령이 그렇게 중요한 것인가?
네.
요즘에는 그렇지는 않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육십오 세 이상도 운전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대신 연령이 높아질수록 노쇠될 수 있다거나 기능이 쇠퇴해질 수 있는 것들을 고려한다면 좀 더 적성검사의 어떤 기간이라든가 이런 건 단축하는 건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노인들 역시도 이제 자기 생각과는 달리 어떤 반응, 신체의 반응 속도가 느려지거든요. 그런 것들 고려하셔서 이제 운전하기 적합하지 않다 그러면 아, 이게 다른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서도 나의 안전을 위해서도 좀 이제 운전에 대한 것들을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그리고 젊은이들의 입장에서도 너무 연령에만 예, 거기에 집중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네. 네. <laughs> 그렇죠.
예, 그렇게 생각됩니다.
사람이 한번 태어난 이상 생로병사의 길을 걷는 건 누구나 똑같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젊은이들도 내가 노인이 됐을 때의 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다 같이 좀 합의, 합의를 좀 이뤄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초고령 사회 진입한 만큼 네, 이제 내년부터는 정말 초고령 사회지 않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노인 연령 상향 논의가 앞으로 정말 본격화될 것 같아요.
아, 노인 문제에 대해서 어, 우리가 어떤 점을 가장 염두에 두고 이런 그 논의를 진행해야 될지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린 바와 같이 노인 연령 상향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굉장히 그 찬성하는 측면도 있고 반대하는 측면도 있지만 어찌됐든 제도적으로 이것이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이제 정합성을 가지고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그 연령과 관련해서 이제 말씀드렸던 국민연금이라든가 뭐 이제 이런 제도들 그리고 정년 연령이라든가 하는 것들을 고려해서 좀 전진, 점진적으로 예, 연령을 상향하는 방향을 논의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자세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순둘 이화여대 사회복지학과 교수와 얘기 나눠봤습니다.